김치 안 잘랐잖아, 지금. 김치를 잘라줍니다.
이거는 먹기 편하게.
묵은지죠, 묵은지. 같이 볶아줍니다. 몇 분을 볶아야 되나요?
센 불로.
불은 세게. 물 많이 안 넣는데? 꽁치 기름을 조금만 넣어줍니다.
끓여야 돼.
그릇을 바꿔주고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불은 최대한 올리고. 넣어. 육수에다가 볶은 김치를 넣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고등어죠. 꽁치가 아니고 이거는 톡 해서 끓여줍니다. 존나 맛있는데요. 매운 걸 좋아하나 보죠? 많이 휘저으면 살이 깨지겠죠? 소주를 한 스푼 넣어줍니다. 먹기도 아까운 소주죠?
그런가요?
냄새는 죽입니다, 지금 현재. 이 상태로 끓입니다.
5분 10분만 끓여서.